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그 구역공과 어, 삼십이 가 견고한 믿음 지키기에 관해서 잠깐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어, 공과 삼십이 가 어, 준비하는 가운데 또 우리 구역원들과 어, 삶을 나누고 공과를 나누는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구역장님들 항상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 충만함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공과 삼십이 가인데요. 어, 견고한 믿음 지키기입니다. 견고한 믿음 지키기. 어, 본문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에서 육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렇게 나옵니다. 어, 삼십이 가를 보면, 어, 본문 이해를, 어, 먼저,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정말 그 동행함을, 어, 느끼며 동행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믿음이 참 중요한데요. 이 믿음에는 그냥 막연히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 그렇다기보다는 내가 할 수 없음을 깨닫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 그러니까 도저히 인간의 머리로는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으로서 다 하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런 믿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수 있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갑니다. 또 그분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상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믿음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전진해야 합니다.
어, 본문 이에 이렇게 짧게 살펴봤습니다. 믿음의 선진들 이름이 이제 열거되죠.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요. 어, 말씀 속으로 해서 이렇게 일 번을 보면 도대체 믿음이 무엇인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나옵니다. 믿음은 바라는, 즉 소망과 연결되어 있고요. 또 지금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지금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믿음으로 된다는 확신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그 소망이 있어요. 그 바라는 소망이 있고, 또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고 안 될 것 같지만 반드시 된다라는 확신 가운데 믿음의 눈으로 되었다라는 것을 미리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미리 먼저 소망과 확신을 미리 먼저 믿어지게끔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실제로는 자녀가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과 뜻 가운데 자녀가 있을 것이라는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소망을 굳건히 붙잡는 것입니다.
어, 이 번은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얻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입니다. 어, 아벨은 하나님께 어, 이 제사, 예배를 드림으로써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받았습니다. 사 절을 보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더 나은 제사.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나오는 더 나은 제사입니다. 이는 같은 예배라도 같은 신앙생활이라 할지라도 그 마음가짐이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즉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 최우선의 가치, 이것이 중요합니다. 아벨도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렸고 가인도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렸는데, 아벨이 의로운 자라 칭함받은 것은 그 중심이 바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그 집중력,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가 주일 성수를 하기 전에 토요일 날 어, 간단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일 성수를 앞두고 토요일 날 간단한 삶.
또 한 주간, 또 일평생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교회의 중심으로, 신앙 중심으로 삶이 좀 단조로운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하고 번잡스러운 게 아니라 좀 단수로, 좀 단, 단정하고 좀 단순한 삶이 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럴 때 하나님을 향해 더 집중이 가능하고 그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예배를 앞두고 예배를 위해서 나의 몸가짐이나 하나님을 향한 나의 태도에 한 번 더 점검할 수 있는 시간, 그런 시간들을 확보 확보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 나은 예배를 위해서 나의 삶을 단순화시키는 것, 뭐 바쁜 현대인들이지만 그래서 우리 구역원들에게 좀 단순한 삶으로 어, 생활을 바꿔가면서 예배 중심, 신앙 중심, 하나님 중심, 천국 중심, 교회 중심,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발전해가는 우리 구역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삼 번은요, 그 창세기에 나오는 에녹, 이분이 이제 하나님과 동행한 자인데 기쁘게 하는 자 에녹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보니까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인데, 어, 이 역시 어, 삶의 모든 것, 또 삶의 작은 것, 또 삶의 패턴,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디로 연결되냐면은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내가 이런 마음을 가졌을 때, 내가 이런 언어를 했을 때, 어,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겠는가? 그러니까 조금 좀 직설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살고 있는가?
이제 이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서는 이제 이거를 이제 성경적인 용어로 기쁨, 또 이제 동행, 기쁨 동행. 좀 직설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살고 있는가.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녹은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살았다 보여집니다. 기쁨으로 동행하였습니다. 작은 거 하나하나 주님의 눈치를 살피며 작은 행동 하나하나 다 그렇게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살았어요. 근데 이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행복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하나님의 눈치를, 매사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사는 것이죠. 어, 묵상 이야기 우리 구역장님들 이렇게 다 읽어보시면 너무나, 어, 어, 감동되는 글귀입니다. 어, 그 박진식 시인, 어, 이분이 뭐 돌시인이라 하더라고요. 이제 예전에 뭐 티비 출연도 하셨고, 어, 이게 좀, 어, 좀 장애를 가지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감사의 삶을 사는 것. 어, 매사 감사. 예. 모든 것이 감사. 그래서 박진식이란 돌시인 분이 느낀 거는 아픔을 통해 감사를 깨달았다.
아픔을 통해 감사를 깨달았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입니다. 어느 순간에도, 어느 순간, 매 순간, 모든 순간. 이렇게 하면서 믿음은 소원, 바라는 거의 실상, 보이지 않는 거의 이제 증거라고 했는데, 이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감사의 삶을 살고, 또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삶을 집중시켜서 내 삶을 단순화시켜 모든 예배와 모든 신앙과 하나님을 향한 집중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사는 것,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 그러다 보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오늘 공과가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구역자님들, 구역원들과 이렇게 잘 나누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